찍어야지. 여보, 찍어줘. 찍어야지. 송이야, 빨리 찍어봐. 송이야, 빨리 찍어봐. 여보, 빨리 찍게. 일로 와봐.
독사진 찍어. 나 이거 동영상 좀 촬영하고. 여기는 미국, 미국 하구도 서부. 송이야, 여기가 무슨 캐년이라 했어? 브라이스 캐년. 미국 서부 개척지대 몰몬교 교인인 브라이스가 여기를 처음 발견해서 정말 웅장합니다. 브라이스 캐년 서부. 그리고 여긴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 태양은 다시 떠오르고 미국입니다. 정말 웅장합니다.
이리 와봐. 그만 찍어줄게요.
왜? 지금 여기는 미국 서부 브라이스 캐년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미국 하구도 옆에 한마디 해.
Hi.
아니, 영어로 말고 한국말로.
한국말로. 와, 진짜 끝내줍니다.
큰 소리로.
끝내줍니다. 아, 사진 하나 찍자. 이제 그만하고. 어? 가자. 엄마 찍어봐. 엄마. 엄마 찍어봐. 보여줘. 엄마. 어, 진짜 멋있다. 필터 깐 거야. 음. 너 잘 찍었잖아. 응. 내 셋이 찍을까, 여기서?
어우, 바람이 많이 붑니다.
위에 안 보여. 어, 얼른 와요. 여보, 와요.
응? 응?
가야지, 얼른 와요.